자, 이번 시간에는 어, 이 식별자 아, at id라고 쓰는 데 있는 얘, 이 필드가 나중에 relational한 테이블에 매핑이 될 텐데 이때 얘가 어, 테이블에 있는 하나의 칼럼, 그러니까 primary key가 한 개로 구성된 칼럼에 대해서는 매핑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조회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지? 조회할 때도 지금 여기서는 이제 find 어, 이 조회 같은 경우에 find by 음, id 해가지고 이 조회를 하잖아요, 그죠? 아까 우리 board entity에서는 이제 그 integer가 어, primary key 타입이었단 말이에요. 자바로 봤을 때. 근데 복합 칼럼인 경우에 복합 칼럼인 경우에 여러 개 칼럼의 조합으로 만약에 피케이를 구성했을 때 어, 이걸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겠죠. 여러 개의 칼럼이 조화가 조화가 돼가지고 조합에 대해서 만약에 하나의 어, 피케이를 구성한다면 이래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이럴 때 이제 어, 사용하는 게, 자, 요거 이제 수업을 한번 볼게요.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어, 이렇게 composite key일 때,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entity 객체에서 여러 개 필드의 조합이 만약에 이제 그 at id로 정의해야 된다 이거지. 이럴 때, 자, 여기 사용하는 내용입니다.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at Embeddable 이라는 annotation과 at id라는 annotation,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테이블이 있네요. 자, 얘는 자, 이 샘플 테이블인데 year하고 user 아이디 두 개의 조합이 피케이다. 맞죠? 자, 이런 경우에 자, 이제 이런 경우에 보세요. 어, 이 스코어, 이게 지금 테이블명이 음, year user score죠. 자, 그럼 여기 이제 스코어라는 객체인데요. 어, 스코어라는 객체인데 여기에 자, 여기 아까 두 개 칼럼의 조합, 그러니까 어, 이 year와 user 아이디 두 개 칼럼의 조합이 이제 PK 객체다 이 말입니다. PK. 아, 그러니까 primary key라 이 말이에요. 그럼 나중에 이제 우리가 조회를 할 때는 아까도 봤지만은 제 조회할 때는요. 어, 이게 자, find by 아이디로 이게 integer 어, 그러니까 primary key 객체 타입이 들어가야 됩니다. 아까 우리 소스에서는 여기서 뭐라 그랬습니까? 음, 아, repository에 이 보면은 자, 이게 그 자, 이 entity 영속성 객체는 얘고 PK 타입은 integer잖아. 이렇게 값이 바로 넘어갈 경우도 있지만 두 개의 칼럼이 조합일 때는 에이피아이는 지금 이게 객체밖에 여기 이제 하나밖에 선언 못 되거든요. 이게 여러 개라고 integer 콤마 쓰면 이게 안 된다는 말입니다. 자, 이럴 때 자, 어떻게 하느냐면은요. 자, 어떻게 하느냐면 보다시피 스코어 이 primary key 객체를 만들어야 돼. Primary key 제가 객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왜? 한 개가 넘어갈 수는 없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 at embeddable이라고 여기다 선언을 하고요. 반드시 serializable 인터페이스 구현을 해야 됩니다. 무조건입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한다? 아, string year는 음, 아, year라는 칼럼에 user 아이디는 어, user underbar 아이디라는 칼럼에다가 자, 이게 이제 primary key 객체예요. find by id 할 때 뭐가 넘어가야 돼? 얘 이 객체가 이제 넘어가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 값을 세팅을 해가지고 넘겨주면 되는 거죠. 자, 이제 요거는 primary key 객체야. 자, 이제 어, 이 스코어 얘에 대한 entity 객체가 여기 있네요. 자, 요게 이제 entity 객체입니다. 자, 뭐하노? 요게 이제 score 아이디가 아까 객체잖아요. 객체잖아, 그지? Embeddable 해서 이제 이게 안에 뭐 안에 내포된다라고 해서 embeddable 그랬는데 여기는 뭐라고 한다? 아, at embedded 아이디라는 annotation. 그냥 at 아이디가 아니야. at embedded id annotation 붙이고 여기는 뭐 아, 이제 score 아이디라는 요 객체를 딱 이렇게 이제 지정하면은 자, 이 두 개 칼럼의 조합이 primary key니까 score 객체에서도 이 두 개 필드의 조합으로 이제 이렇게 객체를 하나 만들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사용을 했습니다. 자, 요리하는 방법. 자, 요렇게 하는 방법 하나. 자, 요렇게 하는 방법 하나. 그 다음에 at id class를 지정하는 방법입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번에는 자, 이제 어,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는 at embeddable이라는 annotation은 안 합니다. at embed 이 어, score 아이디라는 객체가 entity 객체에 이렇게 뭐 embeddable하게 이렇게 들어갔다 이게 아니라 자, 이제 요 요거는 아까 다시 말하자면 at embeddable이라는 거 안 합니다. 자, 어떻게 요 보세요. 요 위에다가 뭐라고 있나요? 이거 at id class는 누굽니까? 얘라고 딱 지정을 했죠. 지정했지? 얘가 그래서 검색할 때 얘가 들어와. 이 score id 객체가 딱 들어오면은 자, 이게 이제 여기서는 이제 클래스 score에다가 아 at id, 여기도 at id. 자, 그래서 임마 임마 이 두 개의 조합이 피케이죠. 그러면 이제 요 score 아이디라는 객체가 얘가 넘어오면 이 안에 있는 이 임마들을 자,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어, at id, 자, 요거 string year, 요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의를 해주시면 된다. 이제 어, 이 말입니다. 이해되시겠죠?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우리 지금 졸업생들은 보면 요 방법을 주로 많이 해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것도 되고, 자, 요 두 개도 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composite 어, 이 primary 칼럼인 경우에 우리가 이제 검색할 때 이때는 어, 얘, 얘가 만약에 그지 그 primary key 클래스잖아. Primary key 값이 한 개가 아니잖아, 그죠? 이럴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선언한다? 자, 여기 있네요. Integer가 아니라 방금 했는 거 있지? 아, 얘들 만약에 board repository도 만약에 어, 여러 개의 어떤 칼럼이 조합으로 만약에 피케이가 돼야 된다. 그럼 여기다가 뭘 선언한다? 여기다가 어, 이 primary 객체 타입을 여기다가 딱 주시면 되죠. 이 안에 어, composite하게 구성되어야 될 필드들을 다 여기다 다 때려놓고 이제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composite 어, primary key가 composite 칼럼인 경우에 이렇게 어, board entity 객체에다가 이렇게 이제 조회를 할 때, 이렇게 선언할 때, 어, 이 그 영수증 객체에 있는 필드 여러 개를 이렇게 이제 어, prime 묶어서 primary key 객체를 하나 선언을 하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